참 예수님, 오늘은 주님 공현 후 월요일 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laughs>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공현 후 월요일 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나타내 보이시는데 동방박사들처럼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만나 배울 수 있을까를 묵상하는데 하루로는 충분하지 않아서 계속 주님 공현 후 예수님 세례 받을 때까지 계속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보여주시는데 우리가 그 분이 보여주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서 예수님을 정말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묵상하라는 뜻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래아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 어떤 사람들은 유다 지방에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사마리아 지방에 있을 수 있고 뭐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려면 이 갈릴래아 지방으로 와야 되잖아요. 근데 유다인들은 갈릴래아를 굉장히 천시했어요. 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멀어질수록 조금 이렇게 빛이 없는 어두운 지역인 거죠. 근데 예수님은 마치 동방의 별, 다윗의 별로서 별이 빛나려면 어두운 곳에서 빛나야지 대낮 같은 데서 빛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가야 되는 방향이 과연 빛인지 어둠인지 <laughs> 그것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잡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래아로 물러가셨다. 그리고 나자렛을 떠나 즈불룬과 납탈리 지방 호숫가에 있는 카파르나움으로 가시어 자리를 잡으셨다. 이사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즈불룬과 납탈리 땅, 바다로 가는 길, 요르단 건너편, 이민족들의 갈릴래아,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고장에 앉아있는 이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래아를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에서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의 소문이 온 사마리아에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는 환자들과 마귀 들린 이들, 간질병자들과 중풍병자들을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러자 갈릴래아, 데카폴리스, 예루살렘, 유다 그리고 요르단 건너편에서 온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는 곳은 어두운 곳이에요? 밝은 곳이에요? 이제 어두운 곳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라고 하니까 우리는 빛 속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둠 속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어둠 속으로 <laughs> 가야 되는 거죠. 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니라 죄인이라고 내가 믿는 이들만이 빛을 희망할 수 있기 때문에 갈릴래아 사람들이 이제 소외받고 가난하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갈릴래아 약간만 조금만 더 가면 시리아인 거예요. 완전히 이방 지역이란 말이에요. 거의 이제 유다에 사는 사람들은 갈릴래아 사람들을 뭐 조금 이제 시골 놈이다 이렇게 욕한 거 아니에요? 그냥 시골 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또 갈릴래아 사투리도 있고 그런데 그 이제 그 죽음의 그 어둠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고장. 그러니까 어둠이라는 건 곧 뭐다? 죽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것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것은 십자가 성요한의 어두운 밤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십자가 성요한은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근데 우리가 뭐 굳이, 굳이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가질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전혀 모를 때, 삶의 의미, 왜 살아야 되나 이런 걸 모를 때, 힘들고 어려울 때, 견디기 힘들 때, 예수님이 계시구나. 그러니까 삶의 의미가 천국 가야 되는구나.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이 어쩌면 우리가 의미 없이 살다가 삶의 의욕을 잃고 심지어 자살까지 생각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또 다른 천국이 있음을 알려주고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삶의 의미인 거죠. 그쵸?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또 그리고 그분을 만나는 것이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자꾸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서 지금 예수님을 안 만나는 거는 아니지만 약간 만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거든? 이라고 할 때 그 사랑스러운 예수님이 나를 그 사랑해주는 그런 느낌을 가졌을 때로 더 이렇게 친밀하게 만나고 싶단 말이에요. 그쵸? 이게 결혼이라는 게 이제 서로 사랑하지만 점점점 더 친밀해지고 싶어서 한 집에 살고 싶어서 그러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이제 더 만나는 게 행복임을 뭐 믿어야만 하는 거죠. 세상에서 예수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만날수록 더 행복해지는 거는 이제 당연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더 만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 자체가 바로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내가 점점 어디로 가야 된다? 어둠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둠 가운데 머무르시는 거예요. 여기가 가난하고 핍박받고 이 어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거의 한 8, 90%는 갈릴래아에 있다가 축제 때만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셔서 이제 1년에 3번 정도 올라오셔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파스카 때는 한 번 정도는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라 이런 데에서는 이 유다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였죠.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빛이라고 했는데 뭐 도저히 빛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빚진 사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여야죠. 우리가 빛이니까, 우리는 진리를 알고 모세의 율법을 아니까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아 이제 죽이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 뭐 10,000원이 있다. 그런데 그 10,000원 가지고 아프리카로 보내면 아프리카 사람들은 정말 굶어 죽으려고 그랬는데 그 10,000원 가지고 일주일을 살 수 있다. 일주일을 더 살 수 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이제 내가 또 누구한테 10,000원을 주면 맥주 2잔을 마신다. 그러면 나의 10,000원은 어디로 갈까요? 이게 빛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더 필요한 어두운 곳으로 가겠죠. 그렇죠? 나 자신도 그렇게 어두운 곳으로, 그러니까 빛이신 예수님도 이제 당신이 알아주고 당신이 이제 진짜 빛이, 이게 대낮에 별 떠봐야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둠 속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내 안에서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려면 나는 끝없이 어두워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는 완전히 어둠이었는데, 그래서 본인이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아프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정말 죄인이고, 그쵸? 어둠이고 어둠 자체고, 그렇게 할 때 예수님을 만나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원효 대사가 이제 밖에 나갔다가 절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그때 어떤 또 노승을 만나는데 이 노승이 원효대사 아니냐고, 내가 당신 책을 읽어봤는데 정말 깊이도 있고 너무 존경스럽다. 그래서 정말 아주 존경한다. 노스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으쓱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그래서 뭐 우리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나랑 밥 한 끼만 먹자. 그래서 뭐 오케이 그리고 내려갔죠. 그런데 이제 이분이 사시는 곳은 굉장히 이 천민들이 사는 가난한 동네인 거예요. 원효대사는 이런 동네를 처음 봤어요. 왜냐하면 원효대사가 처음에 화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뭐 육군 뭐 사관학교. 그러니까 그때 당시로는 이제 귀족들만 다니는 이제 귀족이었죠. 그리고 또 스님으로 출가해서는 또 공부하고 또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이 가난한 사람들의 동네로는 처음 들어와 본 거야. 그런데 이 스님이 앉자마자 어이 주모, 여기 귀한 손님이 왔으니까 술상 좀 봐주셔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원효대사가 아니 어떻게 스님이 도를 닦는 사람이 술을 먹냐, 이거를 굉장히 찔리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아이고 뭐 그래 술 한잔 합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원효대사가 휙 돌려가지고 이 사람이랑은 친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자기의 절로 가려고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이분이 부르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할아버지가 머리 뒤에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당신이 구제해야 될 중생들이 이곳에 있는데 당신은 오자마자 떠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게 예수님으로 따지자면 뭐예요? 당신이 빛이라면 어둠으로 와서 빛을 밝혀줘야지. 당신이 빛이라고 하는데 원효대사는 계속 누구만 가르치고 있었냐면은 이제 스님들을 가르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스님들을 가르치면서 물론 도를 닦기는 하지만 그 스님들이 또 내려가서 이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할 수는 있지만 그런 것 자체가 당신이 어둠 속에 머물 수가 없다면 이제 당신은 빛이 될 수가 없는 거다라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빛이었다면 대낮에 뜨진 않잖아요. 그쵸? 빛은 항상 어둠 속에서 무언가를 밝히는 일을 해야 되는 건데, 내가 이 중생들을 모르고 정말 높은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귀족들, 잘 나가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안에서 내가 도를 깨쳤다고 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진짜 빛이 되지 못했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돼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원효대사가 어떻게 하냐면 옷을 다 벗고 승복을 벗고 이제 가르치는 일도 다 접고 교수 생활도 <laughs> 다 접고 이제 머리도 기르고 수염도 길러서 이제 한 절에 뭐라고 그러더라? 반말한 거 아니에요? 한 절에 부목으로 들어가요. 부목. 부목은 뭐 하는 거냐면 뭐 땔감도 자르고 뭐 밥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제 스님들의 어떤 그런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들어가서 이제 스님들을 돕죠. 근데 그때 요 스님, 곱추 스님이 있었는데 다들 방울 스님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말도 제대로 어눌해서 못해서 그냥 방울을 띵띵띵띵 하면서 그 적선을 받는 이제 그런 분인데, 이분이 이제 하도 조금 그래서 밥 먹는 시간도 잘 안 지키고 또 이제 그 부목을 되게 힘들게 해요. 부목이 이제 여러 명이 있었나 봐요. 밥하는 사람들. 근데 꼭 다 끝나고 와가지고 남은 누룽지 없이요? 그래가지고 누룽지 이렇게 밥 말아 먹고 <laughs> 다 설거지 끝났는데 짜증나죠, 그쵸? 그런 방울 스님, 곱추 방울 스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같은 부목으로서 아유, 좀 뭐 <laughs> 저런 분이 다 있어. 이제 그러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어느 날 마루를 닦고 있었는데 이 여기에 이제 학승 스님들이 이제 공부하는 스님들이 학승들이 이제 뭐 서로 이제 논쟁을 하는 거를 이렇게 듣는 거예요. 그래서 대승기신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있는 거를 이제 들었는데, 원효대사가 얼투당투 없는 거죠. 이것들이 이렇게 토론하는 거를 들으니 앞으로 불교의 미래가 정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거는 그런 뜻이 아니고 이런 이런 의미다 라고 했더니 얘네들이 승질을 내면서 어디 부목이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들인데 당신이 뭘 한다고 이제 나무 패고 밥하는 사람이 뭘 한다고 떠드냐고 막 그러면서 그랬으니까 내가 이제 또 부목으로 이제 그 어두운 곳에서 낮은 곳에 살기로 했잖아요. 그쵸? 내가 빛으로서. 근데 이제 깜빡한 거죠. 그쵸? 다시 <laughs> 내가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그래서 이들이 이제 대승기신론에 대해서 좀 어려우니까 이것을 들고 주지 스님을 이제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이 주지 스님이 원효가 쓴 대승기신론소라고 하는 거를 건네주면서 야, 이게 정말 쉽게 풀이돼 있으니까 이거를 좀 공부해봐라 라고 이렇게 줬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또 그것을 대승기신론소를 읽으면서 야, 정말 깊이가 있다. 근데 아까 원효대사가 했던 말들이 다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근데도 얘네들은 이제 약간은 의심은 들지만 원효대사를 알아보지는 못하는 거죠. 이제 이들은 본인들이 더 똑똑하다고 빛 속에 있다고 믿기 때문에 진짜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그쵸? 당시 예루살렘, 그쵸? 유다 성전이 있었던 예루살렘 사람들이랑 똑같은 거죠. 그들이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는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들이 본인들이 빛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이제 원효대사는 아이고 이제 자꾸 이러다가 내가 들키겠다라고 해서 어느 날 이제 밤에 다들 잠들었을 때 짐을 싸서 이제 그 절을 나오고 있었어요. 그때 이 방울 스님이 문을 이렇게 탁 열면서 원효대사 잘 가시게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때 또 갑자기 깜짝 놀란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못 알아봐도 내가 정말 이 절에서 가장 천대받고 뭐 멸시받고 하는 그 스님만이 자기를 알아볼 수가 있었던 거죠. 부목으로 이렇게 나무를 패고 있어도 그 사람은 더 낮고 더 이런 사람들에게 욕먹는 사람의 위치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런 낮은 위치에서 위를 올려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를 패는 사람도 아, 저런 사람 저렇게 너무 똑똑한데 <laughs> 하면서 혹시 원효대사 아닌가? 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따라서 이분은 이 두 가지 경우를 통해서 깨달은 게 있는 거죠. 아, 빛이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내가 빛이라면 반드시 어둠 속으로 가야 되는구나. 예수님께서 당연히 갈릴래아에 머무시는 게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려면 우리가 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어둠 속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수녀님께서 그 행려자가 목마르다라고 할 때 정말 부자 아이들 가르쳤잖아요. 이 수녀님 원래는. 그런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녀원 나갈까 그러고 있는데 이제 피정 가는 길에 그 역에서 목마르다 그래도 예수님이다 <laughs> 그래 딱 봤더니 행려자가 누워서 물 좀 주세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들 가운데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빛이신 예수님은 이 어둠 속에서 있을 수밖에 없구나. 근데 그 어둠 속에서 그분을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분보다 이 어둠에 있는 사람들보다 잘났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예수님이 그 사람들 안에서 보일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김하종 신부님도 이제 남의 나라 와서 그때는 뭐 우리가 지금은 개인 그거로는 이태리 그보다 조금 더 많이 벌 수도 있어요. 지금 개인적으로 이렇게 버는 거로 치면. 근데 그때 뭐 3, 40년 전에 그 김하종 신부님 오실 때는 우리나라 완전히 어떻게 보면 거기랑은 잽이 안 되는 나라였잖아요. 그런데 그 나라에서 내가 뭐 잘났다 그러지 않고 지하방에서 정말 그 요강 갖다 놓고 화장실도 없는 그런 냄새 나는 곳에서 발이 이제 거의 뭐 움직일 수 없는 이런 쾌쾌한, 그러니까 어떻게 동양인이고 그런 쾌쾌한 그 사람을 안아줄 수 있을 때 내가 이 사람보다 잘난 게 없다라고 생각할 때 더 낮아질 때 그 빛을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 안에서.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정말 빛으로 왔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죠. 왜냐하면 본인들이 빛이니까 너무너무 본인들이 빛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 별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죠. 자기들이 너무 빛나게 빛나는 거 이상해서. 그런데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곳, 가장 가난한 곳, 가장 멸시받는 곳, 그 곳에 있는 사람들을 그를 존중할 줄 아는 그 목동들, 그쵸? 거기서 그 마국간에서 애 낳고 얼마나 그거 없어 보여요, 그쵸? 저런 사람들이 뭐야 저게 뭐 이럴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도 나보다 훨씬 낫다, 존중할 수 있는 사람들. 예, 얘를 베들레헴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렇게 너무 가난하다고 다 여관에서 안 받았잖아요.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을 거기 나잘 어디에 가장 가난한 동네에 살더라도 그 사람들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동방박사 본인들은 부자였지만 그런 사람들만이 바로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있다. 오늘의 핵심은 그런 거죠. 빛은 어둠 속에서 빛난다. 그래서 어둠 속으로 가라. 근데 어둠 속으로 가더라도 그 어둠 속에서 있는 가장 비천한 이들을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높여서 볼 수 있는 사람만이 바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배울 수 있다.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이태석 신부님이 그러잖아요. 그쵸? 그 나병 환자들, 한센인들 이게 돌아가시기 전에 인들에게 나는 정말 고개 숙여 감사한다. 그들 안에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다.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 그러나 그들이 나보다 훨씬 더 대단하고 그런 고통과 힘들고 그런 어려움을 정말 살아가면서도 내가 그런 상황이었다면 나는 그들보다 훨씬 불평이 많고 정말 그만큼 못 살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들 가장 가난한 이들 가운데로 내려갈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또 우리도 생각하며 갈릴래아에서 가장 어두운 곳에서 죽음의 곳에서 생명이 되셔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예수님, 우리들도 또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님을 꼭 형제들 가운데서 만나볼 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